말과 사람이 함께 철로 무장한 전사들이 만주의 대지를 뒤흔들며 달려옵니다. 이들은 누구인가? 바로 고구려의 기병대, 그리고 그들을 감싸고 있던 고구려 철갑옷, 즉 개마무사였습니다. 그런데 이 철갑옷에는 당시로서는 상상도 못할 기술이 숨어 있었습니다. 고구려 철갑옷은 단순히 무거운 철을 이어붙인 것이 아닙니다. 이들은 판갑과 소형 철편을 이어붙인 비늘갑을 상황에 따라 선택해 사용했습니다. 판갑은 방어력이 높고 비늘갑은 유연성이 뛰어났죠. 철판의 곡률과 겹침 구조를 조절해 말 위에서 칼과 창을 모두 막을 수 있도록 제작했습니다. 이는 마치 오늘날 방탄복의 원리와 유사합니다. 게다가 사람뿐 아니라 말까지 철갑으로 무장한 개마무사는 동아시아 군사사에서도 보기 드문 사례입니다. 일본도 중국도 이 기술을 완벽히 구현하지 못했죠. 실제로 5세기경 중국 북위의 기록에서는 고구려 군은 말도 갑옷을 입고 창이 뚫지 못했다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 철갑 기술은 단순한 방어구가 아니라 고구려의 전략이자 과학이었습니다. 산악과 강을 넘나들며 빠르게 이동해야 했기에 무게중심, 체력 분산, 통기성까지 고려한 설계가 반영돼 있었죠. 지금도 경주의 국립박물관이나 북한의 안악 3호분 벽화, 중국 집안 지역의 고구려 고분에서 이 철갑옷의 흔적이 발견됩니다. 수천 년이 지난 지금 이 철갑의 기술은 고구려가 왜 동북아의 패권을 장악할 수 있었는지를 설명해줍니다. 고구려 철갑옷, 그것은 단순한 무장이 아닌 전쟁을 과학으로 만든 고대의 걸작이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